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5월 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늘 배운다는 자세로 사람들을 대해라. 60년생, 가족들의 작은 변화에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 72년생, 욕심은 금물이다. 구설수도 역시 조심해라. 84년생, 때로는 자신의 고집을 조금 꺾는 것이 좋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갈등이 우려되니 고집을 부릴 때가 아니다. 61년생, 주변 사람들을 조심하고 대형 사고가 우려되니 주의해라. 73년생, 귀인이 귀하를 찾고 있으나 만나기 어렵겠다. 85년생, 고집을 버리고 말과 행동에 주의해라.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아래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야 일이 잘 풀린다. 62년생, 너무 어렵다고 걱정 마라. 74년생, 직장운과 명예운이 아주 길하다. 86년생, 사람들에게 너무 마음을 주지 마라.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63년생, 때로는 한 발 양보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 75년생, 주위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인정하게 된다. 87년생, 금전운과 이성운 모두 조심해야 할 시기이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잠시 휴식을 가지면서 일을 정리하도록 해라. 64년생, 아랫사람들과 관계에 각별히 신경 쓰도록 해라. 76년생, 주위에서 지켜보고 있으니 약한 사람을 도와주어라. 88년생, 윗사람에게 뭐 잘못한 것이 없나 생각해봐라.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아주 무난한 하루가 된다. 65년생, 약간의 휴식을 취하는 것이 건강에 길하다. 77년생, 입만 조심하면 모든 것이 잘 해결되리라. 89년생, 조그마한 일에도 최선을 다한다면 노력을 인정받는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쉽게 들어오는 돈은 쉽게 나간다. 66년생, 오늘은 빨간색이 귀하에게 행운의 색이다. 78년생, 빨간 장미는 사랑을 뜻하고 하얀 장미는 실망을 뜻한다. 90년생, 정신적으로 힘이 들더라도 밀고 나가라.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너무 자만하지 말고 남에게 베풀어라. 67년생, 인생을 즐기면서 살아야 할 때가 있다. 79년생, 자신을 평가하기에 가장 좋은 사람은 자기 자신이다. 91년생, 사회적인 책임감 때문에 많이 힘들어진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마음먹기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것이다. 68년생, 추진 중인 일이 되레 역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 잘 생각해라. 80년생, 모든 것이 막혀있어 마음먹은 것이 되지 않는다. 92년생, 노력하는 것에 비해 세상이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다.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시기적으로 운이 상승하는 시기이다. 69년생, 여행을 떠나 기분 전환하는 것이 길하다. 81년생, 윗사람과의 갈등이 우려되니 조심해라. 93년생, 계획을 확실하게 하고 움직이는 것이 길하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독단적인 행동은 절대로 피해라. 70년생, 가까운 사람과 다투지 마라. 82년생, 이성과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리라. 94년생, 평화로운 중에 함정이 있는 격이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금전운이 불리하니 유념해라. 71년생, 실행에 옮기면 큰 성과가 있다. 83년생, 언제나 말실수를 조심해라. 95년생, 시기적으로 어두운 시기이니 빨리 벗어나야 한다.